올해 들깨가 엄청 잘 됐습니다. 조금 심었는데. 우리 영주씨, 들깨 자르는 재미가 어때요?
아, 힘듭니다.
아, 힘든 것보다 수확이.
힘듭니다. 모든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
<laughs> 예. 아니, 근데 들깨가 잘 돼서 기쁘진 않으세요?
아, 기쁘죠.
어, 어.
아, 근데 이게 넝쿨이 뭐야 이게.
중간에 풀을 안 뽑아줘가지고.
풀을 안 뽑아줘가지고 막 넝쿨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어. 자, 우리 영주씨가 낫질을 <laughs> 낫질도 잘합니다.
엄청 힘듭니다. 낯질이.
<laughs> 영주 화이팅!
힘듭니다. 낯질이. 이게 막 풀 뽑아야 되겠습니다.
어. 자, 풀이나 뽑아내시고, 가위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야, 낫질 잘하네. 천상농부네.
아, 그러게. 근데 낯이 무기가 별로 안 좋아서 힘듭니다.
아, 밑에, 무기가 안 좋아서 무기여 잘 있거라. 내가 나선다. 이게 나서겠습니다.
잘하고 있습니다.
어?
잘하고 있어요.
잘하고 있지? 그래서 이거 뭐가 삐뚤어졌다?
그렇게 예쁘게 안 해도 됩니다.
예쁘게 안 해도 돼?
그럼. 그렇게 해갖고 오늘 안에 베겠습니까?
어?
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예쁘게 하다가 오늘 안에 다 할까요?
오늘 안에?
응.
아, 어제 내가 이거 반 뱄잖아.
응.
<laughs> 잠깐 뱄는데 뭐. 그래도 야, 꽤 많어.
그래, 맞네. 이렇게 보니.
가까이 와서 이거 봐봐. 이게 깨가 엄청 잘 된 거야. 나는 이렇게 깨가 잘 될 거라 생각도 못했네. 이거 봐봐. 깨가 이렇게 잘 됐어요.
응.
<laughs> 깨가 이렇게 잘 됐어요. 이게 한 개 심은 게 잘 됐더라. 한 개 심은 게.
그렇지. 뭐든지 양분이 걔가 다 먹겠지. 여러 개 심은 게 안 낫다는 거잖아. 그지?
이것도, 이건 두 개잖아.
응. 두 개. 그래.
두 개 심은 봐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여러 개 심는 것보다 한 개, 두 개 심는 게 더 많이.
응. 맞아, 맞아. 너는 체험하고 이래서 돈 많이 벌을 거 아니야.
어?
돈 다 하겠구나.
어?
돈 하겠어.
왜 남편 전화 왔어?
어?
남편 전화 왔어?
아니, 하고, 나 10시에 거기 가봐야지 또.
거기? 야, 이제 들깨가 이제 다 벼가네.
힘들어.
나여사님 힘들어.
나여사님 힘들어.
<laughs> 나여사님, 그러면 다 들깨가 다 떨어지지.
힘들어, 힘들어.
어? 살살 가서 살살 갖다 놔야지.
나여사님 지금, 나여사님 힘들었어.
확 갖다 버리면은. <laughs> 오늘 나여사님과 예당이 들깨를 다 뱄습니다.
아,
야, 그래도 뭐 봄에 심어놓은 게 그래도 수확을 하네. 자, 들깨를 다 빈 소감 한마디.
힘들어. 네, 힘들어. 그래도 수확이 많이 돼서 기쁩니다.
<laughs> 자, 이거는 마지막
힘들지만. 오, 잘했어요.
수확입니다. 맛있게.
역시 농부 하기 힘듭니다.
농부가 쉬운 게 아니에요.
그래요, 맞아.
자, 들깨가
농사 짓는 거 엄청 힘들어요.
엄청 잘 됐어요. 여기 조그만 밭에. 한 10가마니 나올래나?
열가마니? 나오면 좋겠다.
<laughs> 감국, 감국화, 감국.
뭐야?
그냥 요거는 차, 아우, 되게 이쁘다, 얘.
아, 진짜. 이쁘다요.
이거로다가, 저기, 국화차.
나 간다.
수고했어.
우리 가서 사와가지고. 나중에 그거 한 번, 지금 나중에 언제 캐가야 돼? 잘라가서 저기 해야 되겠다.
뭐를?
예, 예.